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한다 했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일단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언급했잖아. 일단 적어보자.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요놈분의 요놈 부호 반대죠. 마이너스 칠분의 일. 이렇게 두 근의 곱은 어, 마이너스, 어, 둘 다 마이너스 칠분의 일이네. 어쨌든 그래 나왔습니다. 두 근의 곱은 요놈분의 요놈. 자, 그런데 지금 베, 어, 시그마 K, 어, n equal 일에서 무한대까지 급수인데, 무한히 더하는 급수인데 n이 지수에서, n이 지수에서 무슨 소리야? 등비급수죠. 등비급수. 등비급수는 일단 수렴하는지 알기 위해서 공비. 여기서 공비는 누구냐 하면 베타랑 알파야. 즉 근이잖아. 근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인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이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을 한번 풀어보자고. 근의 공식에서. 음, 요놈을 풀어보니까 x는 근의 공식이었습니다. 어, 이에이분의 십사분의 가잖아. 음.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음, 일 마이너스 사, 칠, 이십팔. 얼마? 다시 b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, 칠, 이십팔이니까 플러스 이십구가 되네요. 이래 되는 거야. 루트 이십구. 요놈. 요 값이 하나는 얼마야? 십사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십구가 될 것이고, 이렇게 또 하나는 마찬가지로 십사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십구가 되는데, 요 두 놈 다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다 이거지. 맞아. 이거 고작해봤자 뭐 마이너스 오 점 얼마 얼마 될 것이고 마이너스 육 점 뭐 나누기 십사 했으니까 어쨌든 요 놈은 그 값이 중요한 게 아니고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다. 즉 수렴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지. 맞죠? 자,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되지. 요 놈을 주어진 요 식을 계산할 때 베타 빼기 알파분의 일 다음에 시그마 분배법칙에서 이렇게 되잖아. 시그마 n equal 일에서부터 해가지고 무한대까지 베타의 n승 마이너스 시그마 n equal 일에서 무한대까지 알파의 n승 이렇게 될 것이고, 그렇죠? 이렇게. 요게 지금 등비급수 계산하는 방법이고, 공비가 주어진 각각의 공비가 알파랑 베타인데 각각 수렴하는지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계산하면 되지. 등비급수 구하는 공식으로. 맞죠? 얼마야? 공비가 베타니까 일 마이너스 베타분의 첫째 항 베타 이렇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첫째 항 알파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정리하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분의 일. 요 갈로 하니까 계산하니까 분모가 통분하니까 곱했는 거잖아. 곱하면 왜 나오나 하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어 이러잖아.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고, 이렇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요렇게 요렇게 곱하겠죠. 마이너스 알파에 플러스 알파 베타 이렇게 나옵니다.
이렇게 해서 어, 요 놈이 쓱쓱 사라지고 베타 빼기 알파 또한 마찬가지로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는구나. 남은 답은 이게 답이죠. 대입하면 됩니다, 여러분들아. 어, 알파 베타가 지금 마이너스 칠분의 일이니까 결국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칠분의 일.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플러스가 되겠죠? 마이너스 칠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칠분의 일이 될 것이고, 요렇게 분의 일 요렇게 되는구나. 어, 다 없어지고 이렇게 어, 답은 일이 되네. 이렇게 답은 심플하게 나오네요. 이렇게 주어진 문제의 답이 되겠다.